이번에도 아무 이상 없대? 근데 왜 자꾸 식은땀을 흘리는 거야? 뭐 숨은 또 왜 못 쉬고 걷는 것도 느릿느릿 꼭 발이 땅에 붙어있는 사람처럼. 옆에서 볼 때마다 조마조마해 죽겠어.
당신이 그럴 정도면 난 오죽하겠어?
왜 화를 내고 그래? 난 그냥 걱정돼서 그러는 건데.
미안해.
회사에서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는 거 아니야?
이럴 정도로 받지 않아.
다른 데는 또 아픈 데 없어? 있어?
그게 몸이 아픈 게 아닌 것 같아.
그럼? 아, 말을 해봐. 어디가 아픈 건데? 어디?
아, 아니야.
아, 웅얼거리지 말고 말해봐. 어디가 아픈 건데?
모르겠어, 뭐라고 말을 해야 할지.
당신 혹시 갱년기 아닐까? 아니다. 그러기엔 너무 오래됐지. 뭘 그렇게 놀래?
갑자기 울리니까 그렇지.
그럼 알람만 끄면 되지. 왜 전원까지 꺼?
전화 올 때도 없고 받아도 할 말 없어.
그게 무슨 소리야. 거래처에서 연락 안 와?
그러고 보니까 당신 요즘 전화 안 받던데 일부러 끈 거였어?
아니야.
아니긴, 지금 보니까 일부러 끈 거네.
아니라니까. 그거 그냥 방전된 거야.
다 먹었어? 아, 좀 더 먹지.
있지. 이 셔츠 말이야. 좀 어색하지 않아?
아니, 잘 어울리는데?
내 옷 같지가 않아.
무슨 소리야, 당신이 사놓고선. 다른 옷 줄게, 잠깐만.
아니, 다른 옷도 마찬가지야. 어색해.
진짜 이상하다. 어색하긴 뭐가 어색해. 늘 입던 옷인데. 가만히 있어봐. 살이 찐 것 같진 않은데. 여보! 여보! 문 좀 닫지. 뭘 그렇게 보고만 있어. 무슨 생각해? 여보, 내 말 안 들려?
어, 어.
이상하다. 어디 아파? 어, 열도 없는데.
아, 잠깐만. 조용히 좀 해봐.
창문 밖에 뭐가 있어?
다음 주에 말이야, 우리 부부 동반 모임 있잖아. 그때 뭐 입을 거야?
그거 당신 혼자 갔다 오면 안 돼?
매번 그렇게 빠지면 사람들이 오해해. 당신이랑 나랑 무슨 일 있는 줄 알고.
나 있지. 요즘 사람 많은데 가고 싶지가 않아. 숨이 막혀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나 그냥 혼자 있고 싶어. 응? 그게 편해.
여보, 상담을 받아보는 건 어때?
아, 상담은 무슨 상담.
탈북민 대상으로 운영하는 심리상담센터가 있대. 그럼 계속 그러고 있을 거야? 몸에도 이상이 없다며. 나도 당신 보기 힘들어서 그래. 그러지 말고 잘 생각해봐. 어?
마음 돌봄 모임 맞나요?
안녕하세요. <laughs> 성함이
아, 박광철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광철 씨. 어, 저는 상담사 이해숙이라고 합니다. 네, 인사도 한번 나누시고. 어, 물론 아시겠지만 오늘의 이 모임은 하나센터에서 운영하는 탈북민들 위한 집단 상담으로 서로 이야기를 꺼내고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위로와 공감을 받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오늘 이 시간만큼은 우리 두 분 다 마음을 열고 서로 귀를 좀 기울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난주 이어 이야기를 계속 해보시겠습니까?
<clears throat> 그 가, 강을 건너온 이후로 제대로 숨을 쉰 적이 없어요. 좀 계속 숨이 차고 그러면 또 쉬었다가 걷고 또 쉬, 쉬었다가 걷고 그 강이나 바다 뭐 고여있는 물웅덩이만 봐도 그날이 생각나요. 그럼 그날 자꾸 가슴이 답답해져 오고 어머니 손 놓을까 봐 다시는 못 볼까 봐 그 현장에 있는 것 같이 너, 너무 무섭고.
연희 씨 괜찮아요. 힘드시면 다음에 이야기하셔도.
그, 그 공포가 자꾸 이게 가, 가슴을 조여오는 것 같아요.
저도 비가 내릴 때면 그 탈북하던 순간이 생각나서 마음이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강을 건너던 날, 그날 비가 정말 많이 내렸거든요. 눈도 뜰 수 없을 만큼 정말 무서웠어요. 앞으로 가야 하는데, 가야 하는데 발이 바닥에 붙은 것처럼 막 움직이질 않아서
광철 씨, 그때 이야기를 조금만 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아, 어려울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면 괜찮아요.
아, 죄송해요. 갑자기 너무 어지러워서. 아, 아.
뭐, 괜찮아? 상담센터에서 무슨 일 있었어?
아니야, 별일 없었어.
근데 왜 또 그래? 여보, 울어?
마음 편히 하루라도 살아보고 싶어.
그게 무슨 소리야?
미안해.
내가
미안해. 자꾸만, 자꾸만 힘들게 하는 것 같아서.
무슨 소리야? 내가 가족인데, 아내인데 너한테 미안할 게 뭐가 있어? 참지 말고 다 말해. 응? 같이 해야지. 응? 해야지.
어머니, 아버지 살아계실까? 내가 여기 와서 이렇게 살고 있는데 가만 놔뒀겠어? 나 불효자, 불효자. 아,
먼저 가라고 하셨다며, 어? 손 이렇게 잡고 어, 여기 사람 살 건 못 된다고 먼저 가라고 하셨다며.
그러면 그래도 안 되는 거였어. 모르겠어. 하루에도 수백 가지 생각, 마음이 지나가는데 털어낼 수가 없어. 내가 너무 싫고 아, 낯설어. 아.
여보, 미안해. 어, 난 당신 마음이 그런 줄도 모르고 왜 맨날 자꾸 그러냐고 당신 재촉만 하고. 우리 천천히, 어, 천천히 다시 시작해보자. 어? 오늘 안 되면 내일 다시 해보고, 내일도 안 되면 그 다음날 다시 또 해보고, 그렇게 다시 시작해보자. 어? 우리 할 수 있어. 당신 옆에 내가 있잖아.
여보.
혼자가 아니야.
저는 몸이 아니라 마음이 너무 오랫동안 멈춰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조금씩 걸음을 옮겨보려고 해요. 아주 더디지만.
속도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처럼 한 걸음 한 걸음씩 나가면 되는 거고요. 그렇게 모인 한 걸음이 우리 광철 씨를 다른 내일로 데려갈 거예요.
그럴까요?
그럼요. 분명히 그럴 겁니다.
여보!
어, 당신 여기 어떻게 해?
당신 표정 밝아 보이네.
아, 그래?
왜? 보기 좋은데. 오랜만이다, 이렇게 웃는 거 보는 거. 너무 좋다. 그럼 우리 오늘 저녁 외식할까?
외식?
아, 좀 그래? 사람 많은가? 그럼.
가자.
진짜?
가보지 뭐. 안 갈 거야?
어, 가. 가.